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번에 만들 인형은, 코바늘 인형은 찰리 브라운 손난로 만들기입니다. 손난로 만들기는 기존에도 만들어 보기는 했는데요. 별로 인기는 없었어요. 그래도 날이 따뜻해지니 이제 손난로 만들어 봐야 되겠죠? 사실 손난로 만들어서 선물 많이 해봤는데 꽤 좋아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 본 손난로 인형은 짜잔! 찰리 브라운입니다. 생각보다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가지고 만들어서 선물해줘도 되고 본인이 사용해도 되고 합니다. 제가 지금 그 만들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오기는 했거든요. 따뜻합니다, 아직. 자, 그 찰리 브라운 손난로 만드는 준비물은 예, 얼굴색 실 필요하고요. 그리고 검은색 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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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입 표현하려면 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고 중요한 팥, 팥, 캐나다산 팥이에요. 캐나다산이 싼 것 같더라고요. 어, 중국산도 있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손난로는 뭐 생각보다 사이즈도 크고 촘촘하지 않으니까 오 호, 코바늘 오 호를 사용했어요. 그래가지고 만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 여덟 코로 시작해가지고, 아하여여여 여덟 코로 시작해서 두 코 늘려주고, 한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두 코 그냥 또 두 코 늘려주고, 그리고 동일하고, 그리고 여기서 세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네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다섯 코 늘려주고 두 코 늘려주고 해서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오십육 코로 동일하게 세 단 더 떠줍니다. 구, 십, 십일. 옆, 옆, 옆 라인이 되겠죠. 옆, 옆에를 두껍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더 두껍게 해줘도 되는데, 뭐, 이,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립감이라고 해야 되나? 딱 집어, 집기 편하게. 너무 커도 좀 가지고 다니기가 좀 그렇기는 해요. 그래서 이제 짠 뒤로 해가지고 돌아, 돌, 똑같은 라인으로 돌아와요. 코수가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써주지 않았어요. 그대로 줄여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때 여기까지 만들어준 다음에 코를 만들어줄 거거든요. 코는 일단 원형뜨기 다섯 코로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귀, 귀는 여섯 뜨, 여섯 코 원형뜨기 한 단 해가지고 요 옆 라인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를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똑같이 동일하게 동일하게 이 오십육 코니까 오십육 코 아, 사십팔 코구나. 요렇게 요렇게 되겠네요. 어, 아무튼 동일하게 똑같이 앞뒤 데칼코마니처럼 해주면 되고요. 어, 그리고 얘는 너무나 간단해가지고 딱히 지금도 따뜻하네요. 아, 제일 중요한 건요. 이 실을 선택을 할 때 면이, 면 함유량이 높은 걸 선택하셔야 돼요. 제가 예전에는 모르고 글쎄 합성 섬유 같은 거 있잖아요. 빳빳한 나일론이나 뭐 이런 것들 섬, 그게 높은 걸로 했더니 전자레인지에서 그만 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선물해놓고도 죄송했어요. 그러니까 면 함유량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인 실을 쓰셔야 돼요. 저는 해피코튼을 썼는데 해피코튼 함유량이, 코튼이 뭐 이름처럼 해피코튼이죠. 코튼 면 함유량이 육십 퍼센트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아무래도 터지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드는데 혹시 모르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릴 때, 어, 자주자주 들여다 보세요. 아니 돌릴 때 그냥 좀 멀리서 지켜봐 보세요. 그래서 전자레인지 사용법은 일 분 돌려주고 휴식 살짝 막, 막 여기서 연기가 뽀롱뽀롱 나거든요. 근데 휴식 잠깐 더 해주고, 어, 일 분만 돌려도 뜨뜻하긴 한데 그 밖에 나가거나 할 때 있잖아요. 좀 오래 가고 싶다 하면 휴식한 다음에 삼십 초 더 돌려주거나 일 분 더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건 처음 돌리는 거여가지고 일 분 더 돌리고 일 분 돌려서 이 분 돌려줬어요. 아 참, 그리고 시, 팥 넣을 때 십, 여기 십구 단 마무리하기 전에, 마무리하기 전에 요때 팥을 넣어주는 게 편해요. 팥을 꽤 꽉꽉 채워놓고 요 마지막 단 할 때 그때 막 한 개라도 더 팥을 넣어줘요. 왜냐하면 팥이 수분이 날아가면서, 어, 이렇게 간, 간격이 생기거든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안 들릴 만큼 팥을 넣어주세요. 그래도 이렇게 간격이 생깁니다. 안에서 수분이 날아가면서요. 그래서 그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구수한 냄새가 나요. 지금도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laughs> 아, 커피콩을 섞어 넣어도 괜찮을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네요. 찰리 브라운 선물용으로 괜찮겠죠? 요 너무나 커도 좀 들고 다니기도 그러니까 딱 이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찰리 브라운 누구한테 선물을 줄지 아니면 제가 가질까요?
찰리 브라운. 별로 어렵지 않아요. 진짜 얘는 어렵지 않게 되게 빨리 만들었습니다. 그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건 사실 어제 만들어 본 요 펭수였죠. 펭수가 퀄리티가 좀 뭔가 표정이 별로긴 하지만 얘 만드는, 얘, 얘 네 개 만드는 시간에 이거 하나, 아니, 얘, 아, 얘 네 개 만들 시간에 얘 하나 만들었거든요. 차라리 그 시간에 찰리 브라운이나 대량 생산해가지고 친구들한테 선물이나 할 걸 그랬습니다. 아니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주고 싶기도 하고요. 어? 혹시라도 찰리 브라운 괜찮으시면 드릴게요. <laughs> 아마도 안 계실 테지만 다들 수줍어하시고 댓글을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다 보시는 거긴 맞죠? 다 보시고 있으신 거죠? 사실 얘는 만드는 거 쉬워가지고 뭐 딱히 들어있는 팥, 팥도 엄청 싸요. 인터넷으로 싹 다 구입했습니다. 아무튼 구구절절했네요. 어, 더 주의점? 주의점? 주의점이랄까. 음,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주의점? 코랑 귀 만들 때는 사실 삼 호를 사용하긴 했거든요. 삼 호. 아, 그리고 이 코바늘이나 이런 거를 사다 보니까 이 실리콘 요 재질을 사다 보니 음, 생각보다, 생각보다 일본 제품들이 조금 많긴 하더라고요. 음, 국산 제품 없나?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또 구구절절했네요. <laughs> 자, 여기까지 영상 찍도록 하고요. 야, 야, 그림자. 야, 야. 아, 저 여기 다쳤거든요. 회사에서. 망할 놈의, 아니, 망할 놈의 회사는 안 되겠다. 어. 회사랑 안 맞나 봐요, 제가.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실 사는 돈이랑 먹고 살게 해줘가지고 고맙기는 하죠. 저라는 인간 써주기도 하고. 암튼, 암튼 간에 또, 하, 내일이면 또 출근이네요. 요, 추우니까 손난로 가지고 출근해 봐야겠어요. 자, 그러면 이만 안녕히 계십시오.